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구독자 request VIP 세 종목입니다. 엠에스오토텍, LX홀딩스, 이마트입니다. 자, 오토텍은 왜 증백인데 하느냐? VIP용 종목은 증백도 하고 있습니다. 오해 없으시길 바래요. 원래 증백 안 하는데 VIP용은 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자, 이 명신산업이 떠오르죠. 엠에스오토텍 하면 명신산업의 자회사인데, 명신산업도 막 크게 움직임이 없죠, 요새는. 자, 테슬라 관련주로 돼 있는데 여기서 박스에서 지리하게 좀 갇혀 있어요. 자, 엠에스오토텍은 최근에 3자 배정 유증도 성공은 했고, 자, 근데 주가를 보면 요 슈팅 이후에 아무 일이 없어요. 그죠? 자, 이거는 작업한 게 아니에요. 이건 되돌림파입니다. 자연적으로 나오는, 물론 인위적이긴 하죠. 자, 이거 이후에 돌파, 그죠? 그리고 여기가 다시 저항이 되죠. 그러니까 앞으로 8,000원이 상당히 중요한 자리가 되겠죠. 저항이. 자, 그래서 단기 목표, 아니, 중기 목표가 8,000원 드릴게요. 중기. 이 빨리 올라가는 것보다는 추세 변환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 그죠? 지그재그 하락, 7,000원 이탈, 자, 그죠? 지지라인 6,000원 이탈 5,000원까지 일단 내려왔어요. <clears throat> 자, 얘는 거의 이게 세력이 있나 싶을 정도로 너무나 정확하게, 맞아 내려가죠. 그죠? 이게 너무 인위적으로 가면 세력이 없다 이런 말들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당연히 이것도 관리해주는 사람이 당연히 있습니다. 그래서 요 흐름대로 움직이는 것 같아요. 자, 지금은 그들이 아무것도 하는 건 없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관찰 단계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간혹간혹 터지는 거래량도 특별한 건 없죠. 이거는 이탈에 대한 재반등이고, 여기서부터 없죠. 크게 거래량이 없어요. 자, 그렇다는 건 얘는 재미가 없다라는 뜻이 아니라 움직일 때가 됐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예전에 이거 증백 가기 전에는 상당히 안정적인 매출을 하던 종목이었어요. 네. 자, 현대기아차 그 부품 제조 하는 회사입니다. 자, 그리고 예전에 차량 경량화 때 많이 각광을 받기도 했었어요. 대유신소재 때, 지금 이름 바뀌었는데 이제 잊어버렸는데 그때 많이 좀 움직이긴 했어요. 요때일 거예요 아마. 차량 경량화 12년 이때 막 전기차 얘기 나오고 그럴 때였어요, 초반에.
이때도 그걸로 움직였는지는 기억이 안 납니다. 자, 지금은 이제 뭐 테슬라 관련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일단 5,000원을 기점으로 지지는 성공했다고 봐야죠. 뭐 잠깐 이탈하긴 했지만 시간을. 그리고 미약하나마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자, 근데 얘가 잡주다? 그래서 그러는 건 아니에요. 자, 시장 상황을 볼 때 6월을 고점으로, 자, 얘 코스닥이긴 하지만 그냥 거래소 차트로 봅시다. 똑같으니까. 여기를 기점으로 흘러내렸어요. 7월부터. 그죠? 계속 흘러내렸죠. 인플레이션 압박, 금리 인상 압박, 당연히 얘도 거기서 자유로울 수는 없죠. 거꾸로가 뭐 금융주도 아니기 때문에. 자, 얘도 보시면 결국엔 7월부터 보시면 여기죠. 7월. 자, 여기도 결국 여기는 높이지 못했죠. 자, 계속 내려가죠. 그리고 11월 30일 시장 폭락이 나왔었죠. 거의 저가가 많았고 역시 똑같죠. 그러니까 결국은 얘도 시장을 벗어나는 뭘 한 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시장 안정이 돼야 얘도 슈팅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렇죠? 자, 일단 7,000원 저항 보겠습니다. 7,000원 저항. 그리고 중기 정도 목표가 8,000원 한번 일단은 체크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LX홀딩스는 이제 자리 잡죠. 자, LX홀딩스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게 너무나 지금 저평가예요. 아무리 지주사 디스카운트가 있지만 얘는 10,000원 밑으로 가는 건 솔직히 말도 안 되는 자리였고요. 한 12,000원은 적어도 가야. 이날 종가네요. 또 마침 상장일날. 자, 그리고 이제 구씨 이제 삼촌 조카끼리 지분 정리도 완벽히 했죠. 지분 정리하면서 여기서 한번 올라왔죠. LG는 내려가고 LX는 이제 올라가고, 포지션 체크죠. 자, 일단 중요한 거는 요거예요. 요 자리, 추세 전환의 자리. 이게 없었다면 여기서는 그냥 암울한 주식이 되겠죠. 그죠? 근데 자, 말도 안 되는 10,000원 이탈. 자, 1차 지지선이 9,500원이었죠. 이걸 또 이탈하면서 자, 들어갔는데 어때요? 9,500원을 여기서는 한번 실패했지만 여기는 뭐 가볍게 실패했고 그냥 몸통으로 뚫고 온 다음부터 9,500원을 지지하러 확인한 적도 없죠. 자, 이렇다는 건 결국은 9,500원 역시나 공통으로 느끼는 흔드는 자리보다는 너무 싸다는 자리가 되겠죠. 그렇죠? 자, 얘는 여기 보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여기 올라가는 자리 있죠? 여기 12,000원. 일단 돌파 실패하면 매도하면 될 것 같습니다. 12,000원. 뭐, 이것도 대형주기 때문에 뭐 막 이렇게 직각으로 가진 못하겠죠, 당연히. 근데 요런 거 나온 건 상당히 긍정적이에요. 밑에서 바닥 훑고 이렇게 한번 또 기준봉 세우고 그 다음에 요걸 높여야죠. 그렇게 되면 요렇게, 그죠? 진짜 시장이 폭락 한 번 없이 그냥 하다못해 플랫하다. 그리고 얘는 추세를 탄다 라고 하면 뭐 이렇게 되겠죠. 그림이. 또 한번 놀리고 약간 눕혀가고 이렇게. 그죠? 그럼 한 2달 걸리겠죠. 빨라야. 네. 자, 평탄할 때입니다. 시장이. 뭐 시장이 급락이 또 나온다. 얘는 뭐 그 시장 대비 사실 잘 버티긴 했어요. 이 종목은 매우 잘 버티긴 했지만 급락 나오면 얘도 수급 넣기가 어렵겠죠. 왜? 자, 8천억이에요. 8천억짜리예요. 그렇다면 얘도 외인기관의 간섭이 없을 수는 없다는 얘기죠. 그 관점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11,000원부터 넘어야 되겠죠. 앞전에 약저항 11,000원. 여기서 이거 그대로 못 쏜 거는 결국은 매물을 맞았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 관점에서 보십시오. 그 다음에 이마트, 요새 정용진 회장이 뭐 멸공 이걸로 상당히 순환을 겪었죠. 자, 멸공 뭐 사태 때 얘보다 사실 신세계가, 자, 이날 보세요. 신세계 8% 빠진 날 시장 폭락, 네, 글쎄요, 8% 빠진 날 별로 없을걸요. 찾아보면. 예. 자, 4%, 4%, 그죠? 예. 자, 이거 굉장히 많은 이탈이 나왔어요. 이날. 예. 이날 뭐 양매도가 나오긴 했는데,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미안하다고, 예. 나는 그런 뜻이 아니다. 예. 뭐 중국 그 사진 뭐 그런 거 우연이다 이러면서. 예. 자, 근데 이마트 자체는요. 예. 이마트 자체는 올해, 예, 저는 궤도에 오를 것 같긴 합니다. 쓱닷컴도 이제 평가를 받을 거고, 예, 스타벅스, 그죠? 예. 그리고 코로나에 대한 그런, 예, 올해는 좀 나아지지 않을까요? 지금 막 우리는 뭐 마트 갈래도 대형마트 갈래도 뭐 몇 번을, 예, 진짜 신분 인증을 하는 건지, 예, 백신을 인증하는 건지 어쨌든, 예, 그런 복잡한 요소들이 있는데 올해는 좀 나아질 거라고 봐요. 어프도. 예. 자, 그리고 또 이베이 코리아도 있죠. 이제. 예. 자, 좀 사업 확장에 대한 그런, 예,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월봉상으로도 보면 이마트는 확실히, 예, 차트상으로도 매우 저평가돼 있고 굳이 BPS로 봐도, 예, 말하기 싫을 만큼 높아요. 30만 원이 넘습니다. BPS도. 예. 자, 얘도 마찬가지로 5,000원짜리인데, 예, 영업이익 4천억. 올해는, 아, 작년이죠. 이제 2021년 거의 4천억 가까이 찍었단 말이에요. 예. 근데 14만 원이다? 500원짜리면 14,000원이란 얘기인데, 예, 좀 어이없죠.
주가는 상당히 저평가인데 그래도 뭐 현실적으로는 이전 고점에 상당히 난해하게 애를 먹일 가능성이 높아요. 저는 목표가 1차 그래도 19만 원 계속 유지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포지션에서 문제는 이거죠. 그죠? 요거. 그러니까 결국은 7월부터잖아요. 자, 7월부터 무너지긴 장세에서 얘는 그래도 8월에 크게 올라왔어요. 그래도. 그죠? 근데 또 지그재그로 바로 하라 그랬죠. 자, 그렇다는 건 요 추세를 어떻게 되돌리느냐가 관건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 가지도 말았어야 되고 15만 원을 이탈하지 말았어야 돼요. 근데 시장 맹폭은 뭐 이마트도 피해갈 수는 없었죠. 자, 여기 자리 잡고 이제 이렇게. 자, 유통 아마 같이 움직일 거예요. 자, 롯데 쪽도 마찬가지죠. 주가 재미없어요, 현재는. 자, 아무래도 코리아가 아니라 저기 코로나, 코로나가 좀 안정되고 그 긍정적인 좀 외부로 돌아다닐 수 있는 좀 긍정적인 요소가 나와야 되겠죠. 그죠? 뭐 이번 주 금요일 날 또 뭐가 있죠. 뭐 거리두기 뭐 어떻게 할 것인가 뭐 얘기 또 있다는데, 그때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죠. 그리고 오미크론도 조금 이제 진정세가 나오고 있어요. 미국은 지금 계속 높게 나오는데 우리나라는 또 최악의 사태는 면했다라는 얘기도 나옵니다. 뭐 자만하면 안 되겠죠. 자, 이마트는 또 그거랑 또 섞어서 봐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쓱닷컴이 그 쿠팡을 따라잡으려고 뭐 노력은 하겠지만 뭐 단기일에 될 수 있는 그런 건 아니라는 얘기예요. 자, 어쨌든 이건 그냥 동네 가게가 아니에요. 이마트는. 이제 다시 예전에 잘 나갔을 때가 5천억 정도 수준이에요. 영업이익. 영업이익 5천억 글로 갈 가능성이 잠깐 볼까요? 왜 최근에 주가가 부진했는지 이걸 보시면 되죠. 자, 2021년도 예상은 3,800억 정도 돼요. 영업이익이 좀 늘었죠. 근데 이때는 뭐 바닥이었고 19년 최악이었고, 보시면 잘 나갈 때 7천억, 보통 5천억씩은 꾸준히 찍어줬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찍어줘야 사실은 30만 원 탈환이 가능하다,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유통은 특히 실적 없으면 정말 없습니다. 실적 없으면 없다는 거. 자, 일단 단기 목표가 19만 원. 일단 1차 목표가 19만 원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VIP 구독자 리퀘스트 세 종목이었고요. 엠에스오토텍, LX홀딩스, 이마트였습니다. 자, 영상 하단 보시면 최강주 무료방 바로 가기 있습니다. 오셔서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최강주였습니다.